오늘도 함께 우리 찬송하시면서 우리가 하루를 귀하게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303장 찬송가 303장입니다. 날 위하여 십자가에 중한 고통 받으사 대신 죽인 주 예수의 사랑하심 은혜요 보배로운 피를 흘려 영영 죽을 죄에서 구속함을 받은 우리 어찌 찬양 안 할까? 예수 안에 있는 우리 한량없이 즐겁고 주 성령의 위로함이 마음속에 차도다. 천국 음악 소리 같은 인애로운 그 말씀 끊임없이 듣는 우리 어찌 찬양 안 할까? 이 세상에 모진 풍파 쉬지 않고 불어도 주님 안에 보호받는 우리 마음 편하다. 늘 깨어서 기도하고 저 천국을 바라며 주님만을 기다리니 어찌 찬양 안 할까?
아멘. 오늘 우리가 읽을 하나님의 말씀은 요한일서 5장 6절에서 12절까지 말씀입니다. 요한일서 5장 6절에서 12절까지 말씀. 우리 같이 한 목소리로 주의 말씀 6절부터 우리 같이 함께 읽기를 원합니다. 읽겠습니다. 이는 물과 피로 임하신 이시니 곧 예수 그리스도시라. 물로만 아니요 물과 피로 임하셨고 증언하는 이는 성령이시니 성령은 진리니라. 증언하는 이가 셋이니 성령과 물과 피라. 또한 이 셋은 합하여 하나이니라. 만일 우리가 사람들의 증언을 받을진대 하나님의 증거는 더욱 크도다. 하나님의 증거는 이것이니 그의 아들에 대하여 증언하신 것이니라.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자는 자기 안에 증거가 있고 하나님을 믿지 아니하는 자는 하나님을 거짓말하는 자로 만드나니 이는 하나님께서 그 아들에 대하여 증언하신 증거를 믿지 아니하였음이라. 또 증거는 이것이니 하나님이 우리에게 영생을 주신 것과 이 생명이 그의 아들 안에 있는 그것이니라. 아들이 있는 자에게는 생명이 있고 하나님의 아들이 없는 자에게는 생명이 없느니라. 아멘. 오늘 말씀은 우리가 정말 믿고 의지해야 될 것이 예수님이다 라고 알려주는데, 저는 그 신앙생활을 하면서 또 우리 이 기독교에서 가장 중요한 문제가 죄 문제, 그리고 이 사망, 죽음의 문제, 그리고 또 사탄의 문제가 이 영적인 세계가 눈이 딱 열리면 이 복음의 진리가 우리 마음에 실제적으로 와닿잖아요. 처음에 그냥 교회 다니고 왔다 갔다 하다가 이 죄 문제가 얼마나 무서운 건지, 얼마나 우리를 저주 가운데 들어가게 하는지, 또 이 죽음과 어떤 사탄의 영적 공격들을 경험한 사람들은 정말 이 예수님의 이 복음 외에는 길이 없음을 알고 이제 눈이 열리고 복음을 받아들이게 됩니다. 근데 이제 예수님을 진실로 믿지만 구원의 확신, 구원의 근거가 어디 있을까, 이것을 놓고 참 전 초기에는 고민을 좀 많이 했던 사람이었습니다. 예수님을 진실하게 믿지만 우리의 마음과 우리의 감정이 흔들릴 때도 참 많고요. 정말 오늘 찬양하고 기도하고 내 삶을 결단했지만 그날 밤에 죄를 지을 때도 있더라고요. 꼭 남들이 보고 이거 죄다, 죄 아니다 이렇게 말하기 전에 내 양심이 가책을 받는 일이잖아요. 아, 이거 잘못한 것 같은데, 이러면 안 될 것 같은데, 그러면서 나는 예수님을 진짜 정말 믿는데, 주님의 그 십자가가 내 모든 죄를 다 용서해 주신 것을 믿는데 왜 정작 당사자인 나는 이 죄 문제가 해결이 잘 안 되지? 왜 이 죄가 나를 떠나지 않지? 막 이런 것들로 참 고민을 하면서 성경을 읽으면서 제 마음에 한 개씩 한 개씩 정리됐던 기억이 있습니다. 근데 결국에는 우리의 이 구원의 어떤 근거, 구원의 확신, 구원의 완전한 답은요, 우리가 예수님 이렇게 말은 하는데 좀 더 직접적으로 설명하면 내 감정이 어떠하든, 내 느낌이 어떠하든, 내 생각이 어떠하든 간에 내 안에 예수님이 계시면 구원이고요.
교리적으로 흔히 구원파 이렇게도 말을 하고 신천지 같은 그런 사람들은 요한계시록을 또 공부해야 이렇게 말을 하지만, 지식적으로 아무리 많은 것들이 완벽한 것 같아도 논리적으로 나름대로는 그 안에 예수님이 그리스도가 아니고 교주가 있거나 아니면 다른 게 있으면 구원이 아니다 이 말이에요. 우리 구원의 유일한 근거는 유일무이하게 내 안에 예수님이 계시면 그분 안에 다 들어있다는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어떤 신앙생활을 추구해야 되면, 참 조용기 목사님은 그 개념 때문에 성령님의 역사를 많이 참 나타나게 했는데, 정말 손에 잡히지 않아도 눈에 보이지 않아도 느껴지지 않아도 하나님의 약속이신 예수님을 꽉 붙잡고 그분을 인정하고 신뢰하는 거예요. 그분을 인정하는 거예요. 그분을 의지하는 거예요. 그러면 그분과의 끊어지지 않은 관계가 우리 삶 가운데 구원의 완성을 이루어내고 마침내 죄를 이기게 만들고 하나님의 놀라운 도우심을 실제적으로 경험하게 만들거든요. 여러분, 오늘 우리는 앞으로도 살아간 동안 나 자신보다, 내 느낌보다, 다른 사람의 어떤 말들보다 오늘 우리에게 십자가로 우리의 구원을 완성하시고 기록된 영원한 말씀으로 약속이 되어주시는 예수 그리스도, 그분을 고백하며 붙잡고 살아가기를 축복합니다. 정말 천국에 들어간 사람은 나 천국 간다, 나 무조건 천국이야 하고 자신만만한 사람이 아니라 주님이 나를 아는 사람 됐으면 좋겠다. 주님, 내가 천국 가고 안 가고도 당신에게 달려있는 것이고 내가 붙잡을 것은 당신밖에 없습니다라고 주님 내 영혼을 받으소서 하고 주님께 내 영혼을 맡기는 사람이 천국 가는 것이지, 내 나름대로는 예수님은 동의를 안 했는데 주여 주여 막 이러면서 난 천국 갑니다 이래서 가는 문제가 아니라는 거예요. 마태복음 25장입니까? 양과 염소 비유가 나와서 예수님이 나 너희들 모른다 그러잖아요. 그러니까는 염소 쪽에 선 사람들이 당황해가지고 버림받는 경우도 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우리의 구원의 모든 것은 주님과 나와의 진실한 관계인 것 같아요. 여러분, 오늘도 우리가 남들은 다 모르지만 내 마음 중심 깊은 곳에서부터 주님과 나의 관계가 부끄럽지 않고 예수님을 그냥 믿어드리는 정도가 아니라 그리스도, 나의 왕으로 고백하며 분명하게 따를 수 있는 그런 귀한 하루로 승리하기를 축복합니다. 오늘 말씀은 이 예수님이 우리에게 그리스도 되어주심은 어떤 우리의 어떤 입장에서 이해하기 전에 하나님이 이것을 증거하고 있다.
영존하신 전능하신 우리 하나님께서 삼위일체적 사역으로 우리 가운데 이것을 말씀해주고 있다라고 전하고 있습니다. 6절에 보면 이는 물과 피로 임하신 이시니 곧 예수 그리스도라 이렇게 말하죠. 이 말씀은 그 앞절에 보면 예수께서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믿는 자가 아니면 세상을 이기는 자가 누구냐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세상을 이기는 승리의 비밀은 예수님이 나의 삶에 나의 진짜 그리스도이심을, 그리고 그분이 온 세상에 그리스도이심을 진짜 믿는 사람들은 세상을 이기게 된다는 거예요. 목에 칼이 들어와도 입이 그래도 예수님은 주님이십니다라고 고백하면 하나님이 일하시고 또 그 삶 가운데 하나님의 놀라운 임재가 그리고 세상을 이기는 능력들이 부어진다는 겁니다. 근데 예수님을 물과 피로 임하신 이신데 물로만 아니라 물과 피로 임하셨고 이렇게 말합니다. 그 증언하는 이신은 성령이시니 성령은 진리니라. 이 말씀 때문에 어떤 분들은 야, 이거 삼위일체 하나님의 어떤 사역 아니냐, 물은 성부 하나님, 또 피는 성자 예수님, 그리고 성령님은 또 성령 하나님 이렇게 말한다라고 해석하는 경우도 있는데, 그런 부분도 뭡니까? 우리가 충분히 한번 생각해 볼 만한 관점이기도 하지만, 또 다른 오늘 QT책에서도 이것을 잘 말하고 있지만, 증언한다, 증언한다 할 때 이 증언의 의미는 구약의 개념을 갖고 있습니다. 증언이 효력을 가지려면요, 반드시 두세 사람의 증인이 필요해요. 어떤 이것이 법적으로 공신력을 가지려면 두세 사람의 어떤 지지와 목격자가 필요한데, 오늘 그것을 삼위일체적 개념이기도 하지만 역사적으로도 소개하는 게 물과 피로 임하셨다는 거 할 때 그 물은 예수님의 공생애 사역의 첫 번째 세례받을 때 이 물로서 그분의 하나님의 아들이심이 선포되잖아요. 세례 요한이 뭐라 말해요? 보라, 세상 죄를 지고 가는 하나님의 아들이다. 나는 그의 신들매를 풀기도 감당치 못하겠다는 그분을 증거하시잖아요. 근데 그분의 그 공생애 사역 처음이 이 물로서 세례받음으로써 나타났지만 마지막에 또 뭘로 완성되냐면 피로써, 십자가에 대신 죽으신 그 보혈의 피로써, 그래서 다 이루었다 말씀하시고, 이를 본 로마 백부장도 저는 정말로 하나님의 아들이셨다라고 증언하게 만들었던 그가 그 공생애 사역의 시작과 물과 피로써 그 스스로가 그의 하신 일들로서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나타냈고, 그리고 이것을 성령님께서 오늘 우리 가운데 각 사람에게 믿음으로 오시고 깨달음으로 오시고 감동과 능력으로 오셔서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이 예수님을 나의 그리스도로 인지하고 받아들이도록 성령님이 역사하고 계시다. 그러므로 증언하는 사건, 증언하는 목격자가 두세 사람인데 바로 예수님의 물과 피, 그 사건, 그리고 성령님이시다라고 좀 법적으로 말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7절에 보면 증언하는 이가 셋이니, 8절 성령과 물과 피라, 또한 이 셋은 합하여 하나이니라. 그래서 이 물의 의미는 또 성부 하나님의 어떤 그분의 그 계획과 부르심 가운데, 특별히 우리가 기억하다시피 요단강에서 세례를 받을 때는 성령님도 비둘기같이 임했지만 가장 중요한 메시지는 하늘에서 음성이, 성부 하나님의 음성이 들리잖아요. 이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요 내 기뻐하는 자라 그러면서 성부 하나님의 증언이 선포되지 않습니까? 그리고 십자가에 죽으실 때는 예수님 본인이 다 이루었다 그러면서 그분의 어떤 구원의 사역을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고, 성령님, 그러니까 삼위일체적인 개념이 맞습니다. 하지만 또 법적으로도 주님의 그 공생애 사역의 모습 속에서 세례, 요단강과 십자가의 죽음 그리고 성령님의 역사를 말하며 이 셋은 합하여 하나이니라. 그래서 삼위일체의 개념도 있고 또 이 세 개의 증언은 일치한다, 이렇게 말할 수 있어요. 하나로 통한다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9절, 만일 우리가 사람들의 증언을 받을진대 하나님의 증거는 더욱 크도다. 하나님의 증거는 이것이니 그의 아들에 대하여 증언하신 것이니라. 결국 우리가 받아야 될 증거는 우리 인간적인 내 감정과 어떤 내 느낌, 또 어떤 상황에 대한 증거보다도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그 증거를 우리가 붙잡아야 되는 거예요. 하나님의 증거보다 큰 건 없잖아요. 물과 피로 임하신, 그리고 오늘도 성령으로 우리와 함께 하시는 예수님, 그분을 나의 그리스도로 강하게 붙잡는 것, 이게 가장 중요한 우리가 받아야 될 증거인 것입니다. 10절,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자는 자기 안에 증거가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다른 거 볼 거 없어요. 예수님 어디 계셔 하면 이제 내 안에 영접됐습니다. 내 안에 계심을 믿습니다. 그러면 이보다 강력한 증거는 없다는 겁니다. 아직 응답을 좀 확실히 다 못 받았어도, 내 삶에 아직 문제가 조금 있어도 내 안에 누가 계시면 이미 우리는 우리 삶의 결론이 확실하냐? 예수님이 계시면, 예수님 계심을 믿으면, 그리고 그분이 내 삶에 그리스도로 계심을 붙잡으면 그 자체가 가장 강력한 증거가 되는데, 하나님을 믿지 아니하는 자는 하나님을 거짓말하는 자로 만드나니 이는 하나님께서 그 아들에 대하여 증언하신 증거를 믿지 아니하였습니다. 하면서 예수님을 내 마음에 받아들이고 믿지 않는 것은 이것을 믿으라고 우리에게 지금 증거를 주시는 하나님 자체를 부인하는 일이 된다라고 알려주며 11절 또 증거는 이것이니 하나님이 우리에게 영생을 주신 것과 이 생명이 그의 아들 안에 있는 그것이니라 하면서 우리에게 생명, 영원한 생명을 주셨다는 거예요. 그 생명은 예수님 안에 있는 생명이죠. 이 생명이 얼마나 대단했냐면 부활의 생명이었잖아요. 죽음을 이기고 3일 만에 부활한 그 놀라운 그 생명, 그 생명이 우리에게는 성령님이신 것을 깨달으시기를 바랍니다. 내 안에 이미 그 생명 오신 거예요. 부활의 주님이 나와 함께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그 생명이 예수님 안에 있는데 12절 아들이 있는 자에게는, 그 마음에 예수님이 그리스도로 영접된 자에게는 생명이 있고 아들이 없는 자에게는 생명이 없느니라. 이렇게 말씀이 정리되고 있습니다. <coughs> 오늘도 하루를 시작합니다. 내 생각이 흔들릴 때가 있고 감정이 요동칠 때가 있습니다. 하지만 예수님이 내 마음에 계신 것을 꽉 붙잡고, 무엇보다 예수님이 그냥 계신 게 아니라 내 마음의 중심에, 내 마음의 왕으로 늘 좌정하시는 것을 바라보고 인정하며 사는 우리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때로 우리가 내 감정이 앞서다 보면 <coughs> 죄송합니다. 예수님보다 더 예수님의 어떤 왕되심을 우리가 무시하고 내 자아가 왕이 될 때가 좀 있잖아요. 내 마음대로 행동하고 내 감정을 따라 살아버리고 저질러버리고, 하지만 그것들이 내 안에 예수님의 생명을 가로막는 장애물임을 깨닫습니다. 그래서 오늘도 이런 기도를 많이 하면 좋겠어요. 나에 대해서는 죽게 하시고 이것을 믿게 하시고 내 안에 계신 예수님이 부활의 생명으로 계신 것을 바라보며 예수로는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이 믿음 붙잡고 하루를 귀하게 시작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하는 주님, 고맙고 감사합니다. 하루를 살아갑니다. 날이 좀 많이 춥습니다. 또 우리의 삶에 이런저런 일들이 지나갑니다. 하지만 그 어떤 현상보다도 내 안에 예수님이 부활의 생명으로, 세상을 이미 이기신 생명으로 나와 함께하고 계심을 우리가 바라보고 이것을 믿게 하시고 의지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정과 상황에 흔들리지 않게 하시고 거기에 따라 살지 않도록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오늘 우리가 하나님의 증거를 내 마음에 담아 내 삶에 내 생각에 어떠하든 하나님 그분이 주신 그 증거를 물과 피로 또 성령으로 내 안에 역사하심을 늘 묵상하면서 주님, 내 안에 오셔서 감사합니다. 당신은 나의 삶의 전부이십니다 하고 주님을 찬양하며 기도하며 주님과 교제하면서 오늘 하루 주님과 동행할 수 있도록 연합된 믿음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올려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